긁을게요.
긁는다요. <laughs>
네, 이제 장갑 좀 살게요.
네. 어,
까비.
응.
알았으면 내가 가서 똑같이.
중앙이 아예 올라오질 않네.
좀 놀래라. 와, 클립 온 줄.
고마워. 굳이 thank you 친 이유 저희가 뭐야?
아니, 나 줘서 고맙다.
어? 어?
그치.
저것은?
빨리 오네. 반응 빠른 거 보소.
이렇게 날이 서 있어?
누가? 어?
아니야.
내가 왔다. 울렸다.
어, 어, 어.
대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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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기. 오는 중 오는 중 오는 중. 조용했다. 근처 클리브요?
아. 바이.
이거 있다.
아, 저 클리브 계속 나부대는데.
여기. 와, 이 레이튼 여기서 나와.
짝이야, 짝이야. 이거 자리 좀 아닌데? 아, 그쪽 갑니까?
얘는 안 돼요.
아, 씨.
나이스.
나 못 봐주나?
아, 뭐야, 이거!
저런.
그거 갈게.
안녕.
나 하루 종일 막.
아니?
아, 이거 가고 싶은데 뭐가 자꾸 가는 길마다 있어가지고.
피 얼마 주자고?
<clears throat>
그럼 먹자.
찾아보게.
미안, 없지.
맛있네.
클립 한번 올 거예요.
네.
아, 절로 갔구나.
자, 갑니다. 아니, 이게 왜
맞으신 것 같은데? <laughs>
빼시죠.
맞을 만한 것 같아.
레이튼다, 레이튼. <clears throat>
어, 피우게 많이 깠는데. 아.
아깝다.
이렇게 조금만 더 내가 용감하게 연기했으면 잡았을 것 같은데.
고마워.
좀 그래? 욕심이 나시나 봅니다.
나 보이는구나. 안녕.
새끼.
나보다 강하네?
이쪽에 조금 해보고 싶은데? 호자 가면요.
근우 하고 싶은 거 다 해봐.
야야야야, 이거 좀 밀어봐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오.
보였나? 아씨, 안 온다.
뭐지? 어,
거기까지?
이게 맞는구나.
거기까지?
아우,
와우. 그러지 마.
빛은 어둠 속에서 더 눈부심.
고마워.
레이튼.
어,
트로프 쳐버렸다.
오른쪽에?
아, 진짜 피.
저런.
위험해.
이거 봐!
어?
여러분, 이게 뭡니까?
아하! 원슛.
나이스,
Double kill. Triple kill.
나이스.
안 되고. 앞에.
제발. 사장님, 평타 한 대만 맞아줘.
아깝다.
오케이.
어,
Amazing.
괜찮아.
나보다 강하네?
땡 부수죠.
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.
이거, 린 봐줄 수 있겠지?
온다.
내가 볼게.
오른쪽에, 왼쪽에 있어요, 왼쪽에.
서로, 아니, 괜찮아요, 괜찮아요. 저희 둘이 있는데. <laughs> 이제 가야 될 것 같아요, 저희는.
아,
어.
어, 이거 뒤에 클립인데?
아, 저도 염동 쓸게요.
맞지? 감사리.
나이스.
나이스.
뭔데? 전 안 봐주나요? <laughs>
나 보는 중, 보는 중.
금방 갈게요.
어, 나이스.
저는,
여기 두 명. 하나 컷.
뭐야, 내 궁으로 죽였네?
딱,
와, 똑같다, 똑같아.
와, 제2의 영빈이?
<laughs>
와.
발음이 너무 따라하고 있게 말하지 않아?
<laughs> 그건, 나 초록 줄게.
아!
병신.
아! 빼셔야 돼요.
아, 립이 너무 많아. 어떡해. 이 일을 어떡하면 좋아.
저 날아갑니다.
아, 이제 장난치면 안 되고 진짜 먹어야 돼.
어, 얘 뭐야?
아!
맞다.
개피.
아, 예.
슈퍼 개피.
살려드리고 싶었는데.
나이스.
편안.
아, 이거 짝이다, 이게. 뭐야, 이거 왜 여기로 와?
<laughs>
아, 얘 안 빼네?
미어.
미아 죽음? 와, 바위 한 방이네?
응.
아, 죄송해요. 거기 잭이랑 무엇이 많아서 못했어요.
야.
여기 온다, 센다.
아, 아야. 니 저기 가도 될 것 같은데?
그래요?
뛰는 중인데.
근데 이거, 그건데? 일버? 풀렸다.
다 녹아버렸어. 조용히 죽어줘.
3장 가야지.
와, 역시, 쌍염도.
야, 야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이거 여기 있어.
어어,
지원.
아, 이거. 아, 이거 저기 가야 되나?
지원 본능.
<laughs> 재밌게 노시네, 둘이. <laughs>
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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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지원 본능.
아, 뭐야, 글로 끌고 가면
어허.
제가 곧 죽지 않을까요?
아, 이거 못해?
못하죠. 저도 마크 있는데.
저격. 그렇지.
두발.
우후.
죽는다.
<laughs> 아, 이게 밀리네.
<laughs> 왜 이렇게 웃기지?
나보다 강하네.
야, 샌다. 샌다. 다 샌다.
더블 킬.
오, 저또.
어, 도망가네, 저걸?
오호!
오, 어,
어허, 일감이 치느냐.
어메이징. 나보다 강하네.
아.
만날 수 있어. 고마워.
나이스, 나.
와우. 아, 맞다. 저 다음 판 막판하고 나가볼게요.
네.
나보다 강하네.
저희는 강합니다. 들어가죠.
저런 게 객사 아니야?
기숙사라고?
객사, 객사.
예.
꿈속에서.
일버 무적이에요.
평화가 왜 나지?
와, 터졌다.
내가
와우, 이거 피하네.
악몽 두 명이다.
클리브도 무적이에요.
아, 나 족같다.
아, 이거는 제가 지원 갈 수가
와, 아니요, 저 버려도 돼요.
이 뭐야, 뭐, 이거 뭐야, 이거 뭐야!
별로 가야겠다.
좋네.
뭐야, 미셸 없니?
나 죽었어.
안 되고.
오,
지원, 지원. 아, 때렸고?
아,
일로 랄랄랄라. 잡기.
이거
뒤에 와요. 안 되고. 잡기.
계속 보세요, 그냥. 이거 계속 보세요.
연신을 올리셔야겠어요.
이거 빠져야 될 것 같은데.
그니까.
가세요. 돌아가세요. 아니요, 돌아가셔야 돼요.
이거 틀비,
아.
음.
아, 왜 이렇게 웃기지? 그렇게 해서 보세요, 보세요.
모두 휩쓸어버리겠어.
뒤치 가는 거야?
아니?
분신궁해야지.
아, 우리 1번도 있네. 아, 그럼 그냥 더 갈게. 뭐지?
대박.
여기 막을 수 있을 것 같아요.
저 비행차예요?
안 오나?
응, 안 와.
이쪽으로 와봐요.
까비? 너무 최강이어가지고 공 치면 찔렀다. 조심. 아직 애들 그거예요?
좋네.
일단 아직 3단계인가?
모두 휩쓸어 버리겠어.
Me too, me too.
힙솔, 힙솔.
이제 됨 5초 남음, 5초 남음. 아무거나 갖고 오면 다 잡아드림.
너,
저긴가 본데, 저긴가 본데.
아, 저쪽으로 가 있네요.
여기에 레오.
잡기!
리님 브리핑, 브리핑. 원딜 찾으면 말. 원딜 안 보여. 아, 열로 안 튀네.
아,
맞다, 저기다.
자, 위에 좀 지원 갈게요.
안 돼, 우리 린님.
좋게 죽어도.
오.
와, 궁 안 썼는데, 이거.
Excellent. 영원히 잠들어라.
나이.
나이스, 나이스. 미아가 구르기를 글로 할 줄 몰라.
시시한데?